코너 속의 코너, 미니 파리 여행. 내가 파리에 오다니.
야, 저 건축물 보세요, 건축물.
너무 예쁘다.
또 파리는 또 저런 감성이지.
사진 찍으면 관광 끝난 거야. 기분 진짜 완전 재지네.
알차게 썼다 근데.
와, 진짜 잘 즐긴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엄청난 맛집인 것 같습니다.
아, 저거 진짜 맛있겠다.
이번 여행은 부르주아 마블 여행이기 때문에. 오! 부르주아라고.
와, 물 진짜 맑다.
와.
뭐가 있어?
어, 뭐야, 뭐야.
불만 있으면 돼, 불만. 아, 망했다.
아이고.
바나나가 있는데? 파인애플. 오! 와, 씨, 애벌레도 있네. 서바이벌 키트가 매장돼 있다. 아, 있는 거 맞아, 이거? 아, 어딨어?
어떡해.
이거 어떻게 찾아, 씨. 너무 덥다, 여기.
온 세상으로 와버렸네요.
너무 극과 극 아니에요?
아, 무슨 오후 3시가 이래.
미국 공포영화에 나올 법한 좀 스산한 느낌?
어, 무서워.
Hello. 아니, 아무도 없다고? 안 되잖아.
어휴, 칼로 지금.
화 많이 나 보이는데?
이게 핀란드지. 아, no bus now?
No. 어떻게 가지? 짱난다.